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최근에 대구 부동산 시장의 주택 부분에서는 거래가 많이 한산합니다. 오월 십일일자 신문기사에 보면 단독주택 선호도가 높아진다는 기사 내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독주택을 사려고 해도 기존에 있던 아파트가 매매가 이루어지지 않아 단독주택이나 원룸주택을 구입하려는 시장도 조금 한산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별 매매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영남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이 매일신문에도 실렸습니다. 단독주택 선호도 높아진다. 전국 매매가 지수 구십이 개월 연속 상승. 아파트 삼십 개월 만에 하락과 대조. 코로나 영향으로 독립된 주거공간이 인기를 끈다는 내용입니다. 주택시장에서 단독주택 몸값이 높아지는 추세다. 코로나십구로 쾌적하고 독립된 주거공간의 필요성이 커지면서 단독주택의 장점에 주목하는 수요자가 늘고 있어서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전국 단독주택 매매가격지수는 꾸준한 오름세를 보인다. 일 년 전인 지난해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상승세가 이어졌다는 내용입니다. 대구의 단독주택 매매가격지수 흐름도 전국과 비슷한 모양새다. 지난해 유월 백이었던 대구 단독주택 매매가격지수는 지난 삼월 백이 점 오로 지속적인 상승세다. 실제 지난해 부동산 플랫폼 직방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은퇴 후 희망하는 주거공간으로 단독 다가구 전원주택 타운하우스가 아파트를 누르고 일 위를 차지했다. 서울 및 대구 단독주택 매매가격 지수입니다. 이십일 년 사월에 백 이하였던 것이 이십이 년 삼월에는 서울과 대구 모두 이렇게 백을 초과한 상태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주택 수요자의 아파트 선호 현상이 코로나 확산 이후에 차츰 변하는 것으로 풀이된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어지고 재택근무, 온라인 학습이 확산하면서 주거공간의 독립성을 중시하는 실거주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으로 보인다. 단독주택의 인기가 전 세계적 현상이라는 주장도 있다. 단독주택이 대구에서 많이 귀할 것 같습니다. 대구의 많은 지역이 재개발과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으로 파헤쳐지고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예전에 많던 단독주택들은 많이 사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구 매매 거래량 순위입니다. 이월 십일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삼 개월간 살펴보게 되면 일 위가 메가시티 태양아너스 육십이 건, 이 위가 을배 이 차 아이파크 스물여덟 건, 삼 위 힐스테이트 다사역 스물여섯 건, 사 위 달성성원 스물두 건, 오 위 그린빌 삼 차 스무 건입니다. 삼 개월간의 거래 건수가 가장 많은 지역이 육십이 건, 그리고 두 번째가 스물여덟 건이라는 것은 그만큼 대구시장이 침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구의 거래량이 많았던 이십 년 이월 십일일부터 이십 년 오월 십일일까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 위가 테크노폴리스 남해 오네트 일 차가 칠백팔십구, 신천 센트럴자이 백사십구, 내당 보성 백삼십이, 옥포지구 서한이다음 백십육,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구십이 건입니다. 이십 년과 이십이 년을 이렇게 비교해 보면 지금 현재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구 남구 지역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대명역 센트럴 이슈빌 열한 건, 교대역 하늘채 뉴센터원 아홉 건, 나나바루아 여섯 건, 효성타운 네 건, 이천 뜨란채 삼 단지 네 건입니다. 코스모스 세 건, 이천주공 일 단지 세 건, 앞산 서한이다음 두 건, 희망교 대성유니드 두 건입니다. 달서구 살펴보겠습니다. 을배 이 차 아이파크 스물여덟 건, 삼성명가 열여섯 건, 월성 협성 휴포레 열네 건, 성서주공 이 차 열세 건, 성서 동서서안 열세 건, 한빛마을 열세 건, 진천역 라온프라이빗 센텀 열한 건, 월성 푸르지오 열한 건, 진천역 에이케이 그랑폴리스 열한 건입니다. 달성군입니다. 메가시티 태안에서 육십이 건, 힐스테이트 다사역 스물여섯 건, 달성성원 스물두 건, 에코폴리스 동화 아이씨 이 차 열아홉 건, 가학마을 청아람 열아홉 건, 에코폴리스 동화 아이씨 삼 차 열여덟 건, 달성 화성파크드림 열일곱 건, 제일풍경채 프라임 열다섯 건, 강창하이츠 열세 건입니다. 동구 살펴보겠습니다. 태양 메트로시티 열네 건, 안심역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 열두 건, 아름다운 나날 일 단지 열두 건, 신서그린빌 열두 건, 동대구 해모로 스퀘어 에스트 열한 건, 신암 건영 캐스빌 여덟 건, 신천 가람타운 일곱 건, 신암 뜨란채 일곱 건, 신서 큰덤 일곱 건. 대구 북구입니다. 그린빌 삼 차 스무 건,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열아홉 건, 그린빌 육 단지 열다섯 건, 화성 센트럴파크 열네 건, 대구 대연 엘에이치 삼 단지 열세 건, 칠곡 한양 이 차 열세 건, 학정 청아람 열세 건, 한신중앙 열두 건, 칠곡 영남타운 이 차 열두 건. 서구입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회담 열두 건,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 여덟 건, 평리 푸르지오 일곱 건, 삼익 뉴타운 여섯 건, 서대구 센트럴자이 네 건, 중리 롯데캐슬 네 건, 광장타운 일 차 세 건, 양지 세 건, 평리 롯데캐슬 세 건. 수성구입니다. 대구 수성 골드클래스 중동입니다. 아홉 건, 노변 다숲 일곱 건, 범어역 아이이씨 일곱 건, 시지 대백 신화창신 다섯 건, 노변 대백 네 건, 한라 삼주 협화 네 건, 해피하우스 네 건, 사월 시집 오성타운 이 차 네 건, 만촌우방 일 차 네 건입니다.
중구 살펴보겠습니다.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열 건, 대구역 센트럴자이 아홉 건, 극동스타클래스 남산 일곱 건, 힐스테이트 대구역 여섯 건, 까치아파트 다섯 건, 대구역 제일풍경채 이너스카이 네 건, 이편한세상 남산 네 건, 더샵 리비테르 일 차 네 건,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이 네 건입니다. 거래가 이렇게 많이 줄었는 것은 신문기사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월 십일자 대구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역대급 거래 절벽, 대구 아파트 거래량 십칠 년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다는 내용입니다. 도미노 입주 대란으로 이어질 듯하다. 대구의 한 달 아파트 거래량이 통계를 시작한 이후 이천육 년 이후 역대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다. 조정지역으로 지정에 따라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대구 아파트의 거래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없으면 입주할 때 매매가 되지 않아서 잔금을 치르기도 힘들어지고 여러 부분에서 많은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대구 아파트 거래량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